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사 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오늘 읽은 마태복음 사 장 광야의 시험 이야기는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는 이야기를 아주 자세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세 번의 시험을 받으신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직면하게 되는 유혹들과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이 광야 시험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질문들을 물어보고 있죠. 나는 어떤 제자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광야 시험을 통해 시험의 의미와 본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시험은 단순한 유혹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시험을 받다 라는 이 페이라조란 헬라어 단어는 유혹하다란 말로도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시험을 받는 이야기는 우리의 정체성과 목적을 확인하고 증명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즉, 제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며 쉬운 길을 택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돌을 떡으로 바꾸라. 이 이야기는 자신의 필요만을 채우는 삶을 선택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이 시험은 하나님의 계획을 자신의 방식으로 바꿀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죠. 그리고 엎드려 경배하라. 즉 세상의 권세를 위해 믿음을 타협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대응 방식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방식이나 지혜로 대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에 대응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며 육신의 필요를 넘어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의존하는 삶을 살라고 대응하고 있죠. 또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말씀을 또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의 뜻을 붙잡지 않는 그런 태도를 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말씀을 하시죠. 즉 세상의 유혹을 거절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결단을 하라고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광야 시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가 우리가 어떤 제자가 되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유혹 앞에서 믿음의 정체성을 분명히 새롭게 하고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자는 쉽고 편한 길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삶의 여러 가지 시험들과 유혹들은 우리의 영적 여행을 방해하지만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 부활의 주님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그것을 이길 수 있음을 이 광야 시험 이야기를 통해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광야의 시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처럼 우리의 신앙과 삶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들은 우리를 단순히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고 다시 확인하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에 단호히 말씀으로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도 매일의 유혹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제자가 되라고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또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광야로 들어감으로써 나를 시험하는 유혹 앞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께만 경배하며 살아가는 하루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